자, 오전 독학이 끝났습니다. 한자 잘 모릅니다. 몰라서 재미있습니다. 그래서 명심보감 무작정 읽고 싶었었는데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. 무작정 책 한 권을 썼습니다. 그러다가 일 년이 흘렀네요. 어제 시작한 한자 그냥 선택하고 썼습니다. 자허원군의 석류신문. 그리고 틱톡, 유튜브 아시다시피 동시에 제가 업로드했는데요. 유튜브는 반이 끝났습니다. 반이 끝나면 쉴 때 틱톡, 틱톡 쉴 때 유튜브. 자, 이제 이 후기도 끝났으니 다음 영상 만들 준비 뭘까요? 짜잔! 인형입니다. 오늘은 화이트 드레스를 선택해봤습니다. 어떤 애니가 나올지 궁금한데요. 이렇게 원피스처럼 보이게만 표현했습니다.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저의 유일한 놀이거든요. 누가 도와준다고요? 에이아이 애니가 도와줍니다. 조금 전에 들렸던 노래가 있습니다. What the iron, what the I.